나리타 공항은 저도 몇 번 가본 공항이기도 하고 또 제가 사랑하는 공항이기도 한데요. 나리타도 좋지만 역시 부산이 최고죠. <laughs> 유치를 위하여 다 함께 나가자.
위하여 다 함께 나가자.
2030 부산월드 엑스포.
2030 엑스포 얘랑 가랑입니다.
피자 왔다.
아, 너무 맛있겠다. 먹어보자고.
오늘은 즐거운 영화 돼지 파티다. 비상선언이 이번 주 인기 영화 top 1이에요.
와우, 대박이다.
가인이가 얼굴을 좋아하는 이병헌 씨가 나오네요.
유후.
떨려? 쿠팡 플레이 필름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포된 항공기는 다른 어떤 항공기보다 우선하여 착륙할 수 있도록 우선권이 부여되는데 비상선언이겠죠? 항공운항에 있어서 이것은 비상게임 선포와 같다고 할 정도다. 모든 움직임을 중지시키고 어떤 명령보다 앞서는 상황을 만들기 때문이다. 비상선언이 울리면은 완전 위급 상황이란 거네요.
여기 사람들 많이 타는 비행기가 뭐예요? 나름 뭔가 수영지 수영 동남아 이런 데
야, 질문부터 너무 의심스럽다. 아이, 밥 먹는데 밥맛 떨어지게. 지금 뭐 하는 건가요?
겨드랑이에 뭘 넣고 있어요.
맞는 말인데 너무.
정말 다행인 건 겨털을 다 제모했다는 거지.
시끄럽기는. 나도 오면서 살지.
이 목소리는
엄마 어디 갔어?
어디 가긴 휴가 갔지. 아빠 못 가면 엄마라도 간대.
누가 안 가고 싶어서 그러나?
내 집이 제일 잘 어울리시긴 해요.
<laughs>
형사인가 봐요. 그럼 휴가 못 갈 수도 있지.
아,
그치.
비행기 테러한다고 누가 동영상을 올렸는데 지가 동네 아저씨답게 막 뭐라고. 비행기 테러? 예. 오늘 한대요, 그것도.
어?
오늘?
마누라 여행 가? 빨리 전화해서
찝찝하지 찝찝하지.
나 같으면
여보, 그 비행기 타지 마. 왜 그러는데?
나 로또 1등 당첨됐어. 빨리 와.
뭐야? 왔는데? 왜 거짓말하고 그래! 이러고 테러도 안 일어나면 어떡해?
그럼 이제 이혼 당해야지.
아, 무슨 테러 예보를 인터넷으로 해요.
그럼 인터넷으로 하지 요즘.
뭐 삐삐로 하리?
그니까.
얼마나
궁금한 게 있어요.
뭐예요?
테러를 진짜 완벽하게 하려면 저런 단서 하나도 안 남기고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뻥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네.
그러니까 왜 굳이, 그러니까 괴도 키드 이런 애들은 물건을 훔치고 나서 뭐 샥 내가 가져갑니다 이런 거면 이해하는데 테러리스트 놈들은 나 오늘 테러할 거다! 왜 먼저 말을 해서
약간 관종기가 있나봐, 테러리스트들이.
관심을.
그니까.
제 겨드랑이 삐삐 안 하나? 한다! 제 겨드랑이 걸렸다.
근데 왜 그냥 가?
이게 뭐죠? 쌀은 해외
아니, 겨드랑이 삐삐 했는데 왜 안 잡아?
저렇게 보여주니까 당당하게 오히려 할 말이 없나?
아,
근데 나 갤럭시 워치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걸 타고 서울에 갔는데 걸린 거야.
응, 응,
시계 화면을 보여달래.
응.
잉 하고 두들겼는데 점프가 이제 이 얼굴이 이렇게 나왔거든. 그래서 주원 이렇게 보더니 가세요 이랬어.
아, 우리 귀염둥이.
화면을 왜 켜달라는 건지는 모르겠다.
그거지. 이게 진짜 갤럭시 워치가 아닌 걸 확인하려고. 안에 이상한 걸 넣어놨으면 안 켜질 거 아니야.
얘 사지 멀쩡하게 어? 잘생긴 애가 왜 테러 같은 걸 하냐고.
그거지. 씨바, 이 세상 내가 이 악마를 막지 못하다니. 악구마노 탄조비다. 내가 루시퍼다. 이 지랄하는 거 아니야, 씨바 병신. 그래! 악마 다 헤쳐 먹으라고! 근데 피해주지 말고 악마 하면 되잖아!
그래. 아니 자기 집 방에 크레파스로 별 모양 마법진 그려서 거기서 이러고 놀아!
그래.
왜 남들한테 피해주냐고.
그니까 쌍놈 새끼가.
아, 하와이 간다.
아, 안 돼. 야, 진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저 하와이 진짜 40년 동안 일만 하다가, 여보, 결혼식도 못 했는데, 진짜 우리 고생 많이 했잖아.
아, 제주도 갈까?
하와이야.
하와이? 여보, 이런 데를 우리가 어떻게 가?
머리 팔았어.
여보, 내가 알겠어. 하와이 가서 먹을 주먹밥 내가 싸놓을게. 그래서 이제 은퇴하고 겨우 가는 노부부의 마지막 꿈의 여행인데 테러를.
근데 저렇게 될 수도 있다니까, 진짜.
좀 귀여운데?
<laughs> 귀여워.
아저씨가 비행기가 무서워하는 꼴이라니.
아, 나 저 수염만 좀 없댔으면 더 귀여웠을 텐데.
밥 먹는데 진짜.
아, 왜 하필 겨드랑이에다 했어? 발 뒤꿈치에다 숨기지.
쥐가 있다. 아, 막 촬영 테이프인데 막 그런 거네.
그거 아니야? 실험용.
실험 카메라. 이 새끼 심상치 않다. 빨리 잡아야 돼. 다 죽을 거야 이제 곧.
감염되는 것 같은데. 감염이라고? 에이, 하루에 다 짜면 지들도 죽잖아요. 혈관 터지고 내장 출혈.
이거 바이러스 같은데. 이거 시간이 계속 줄어드는데요?
시간 주다니.
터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도록 실험을 했구만.
지나는 시간에 2년 15년 같아요. 시간 재고 잠복기를 줄이려고요.
아,
잠복기를 줄였으면 확.
바로 죽이려고. 죄 없는 지들은 왜 죽여?
목소리가?
아까 그놈이다.
일단 저런 말이 나오면은 무조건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빨리 좀 대처를 해줘! 아, 나 너무 답답해.
어, 갔다.
죄송하지만 지금 잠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어때?
저 박사님이시더라고요.
박사요?
야, 박사면 그거 테러 안 해?
박사는 아무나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 오빠도 박사이기 때문이죠.
아무나 야, 너희 오빠도 노력해서 된 거잖아. <laughs>
하지만 우리 오빠는 임시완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물론 같은 부산대 출신입니다.
야, 임시완처럼 생기는 건 힘들지.
엇갈린 운명.
우리 오빠 임시완처럼 생겼으면 업고 다닐 텐데.
놀이 노예 안 시켜?
절대 놀이 노예 안 시키지. 내가 오히려 노예 될 거야. 짜증나네. 어쨌든 겉모습은 임시완이지만 속은 우리 오빠잖아. 그냥 놀이 노예 시킬래.
코피 난다.
아! 여드름 터졌어 방금. 애니 눈이 터진 거였네?
눈이 터졌는데 저렇게만 하고 참을 수 있어? 엄마 아프겠다. 그래 겨드랑이. 아니 왜 얘를 말리냐고 이 미친놈아. 저 새끼 테러범이라고요. 안돼, 약 퍼뜨린다.
그러게 니티 잡았으면 됐잖아.
아니 왜 이렇게 다 그거를 못해?
예.
유영훈이 잡았을 때 바로 뚝배기 내려친 다음에
깡! 그러니까 무슨 일인지 그 다음에 물어보면 되잖아.
모르면 괜찮아?
아는 사이구나.
잘못 봤으니까 내가.
왜? 왜 갑자기 또 싹바가지? 뭐야? 왜 이렇게 싹바가지가 없어?
진짜.
뭐 씨발, 어? 전 남편이야?
저 부기장이?
그러니까 그거 아닌 이상 왜 이렇게 싹바가지가 없냐고?
뭐야?
묶어놨네. 귀여운 포승줄로.
얘기해 줄 수 있어?
전 악마니까요.
와테시와 아이쿠마다.
지금 이 전화를 전부 관계자분들이 류재석 씨 얘기를 듣고 있어요. 원하는 거 들어준다고요.
원하는 게 있으세요?
사람들이 죽는 거야. 악마의 재림.
어? 좋아. 어떤 걸 원하니 이 아쿠마야?
나는 여기 비행기에 탄 사람들이
다 죽었으면 좋겠어요?
전부 죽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난 악마니까요.
장난치지 말고 말해. 신호지 어딨어?
오! 나도 못 살아!
내가 살고 싶으면 이걸 탔겠어요? 나 죽이려고 탄 거야. 다 같이 죽이려고.
이 바보야. 다 죽고 나서 마지막에 너도 흡입했었어야지.
앞으로 다 죽을 거라고 히히 하고 잤는데 사실 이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어떻게 할 건데?
그니까 저기에 슈퍼 항체 면역자가 있으면 어쩔 건데.
그러게, 한 명이라도 살아있으면 네 꿈은 박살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어? 비행기가 떨어지나 봐.
기장이 그거 됐는갑다.
근데 이대로 바다에 떨어지면 오히려 그거 아니야?
안 다 죽지. 중력이 쾅 하면
근데 불은 안 나잖아. 원래 불 타서 죽는 게 제일 아픈데.
정신 차려 기장!
부기장 빨리 달려가!
부기장이 달려간다.
야, 위로 올라간다. 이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발!
네가 뭐라고 여기를 와? <laughs> 이 사람 뭐지? 어떻게 이런 포텐셜을? 혹시 전에 기장을 한 적 있나요? 탑건이었어?
응.
이병헌은 탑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탑건 놀이 하네 요즘.
진짜. 얼마 남았습니까?
드디어 왔다. 호놀룰루다.
허, 널로 보인다. 착륙을 허가할 수 없다. 돌아가라.
빨리 비상선언해.
그러게, 그걸 하면 되잖아.
영화 제목을 쓰라고!
그 제목이 나오는 순간 영화가 끝나나?
해. 아니 그럼 일단 착륙만 해놓으면 돼.
그래, 차만 대놓고 기다립시다.
해놓고. 그래.
양지 씨.
아니 착륙만 하고 안 내릴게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게요. 엉덩이 딱 붙이고.
진짜 인천으로 어떻게 돌아가냐고. 아니 봐봐, 너가 저기 서면역에서 똥 싸려고 우리 집까지 오고 있었어. 근데 내가 갑자기 우리 집에서 싸는 걸 허가할 수 없다, 돌아가라 돌아가라 하면은 돌아가다가 어디 카페나 어디 진짜 급하면 음식점에 들어가지 다시 서면역까지 어기적 어기적 똥꼬 맞고 갈 거야?
응. 안 가지. 그냥 나는 여기 와서 문 앞에 쌀 거야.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돼.
우리 집 문 앞에 네가 문을 열어줄 때까지. 나 계속 띵동을 계속 누르고 예린아 띵동.
난 허가할 수 없다.
이 소리가 띵동 점점 많아지면 띵동 많아질수록 띵동 우리 집 문 앞이 띵동 갈색으로 띵동 가득 찰 것 띵동 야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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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띵동. 더러워질 거야. 개무슨, 나 그쯤이면 열어줄래 그냥.
<laughs> 그래 열어줘!
그러니까 안 된다.
여보세요? 여보!
어, 들려, 들려.
당신 어때? 괜찮아?
민정이는?
딸내미 걱정 말고 당신이 괜찮냐고 이 바보 같은 옆에
제발 여보.
여보!
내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여보. 무서워하지 마.
레이디.
내가 이 넓은 품으로 꼭 안아줄게.
내가 경찰이잖아 여보. 한국에서 일장이 누구야? 대통령? 아니 아니, 바로 경찰이야.
여보, 내가 여보!
사랑한단 말도 못했는데.
전화가 끊겼어요.
사랑한단 말도 못했어 방금.
하면 사망 flag야.
그럼 사랑하지 않아 나 바람 폈어 하면 그거는 이제 돌아와서 복수까지.
이제 여자가 눈빛 변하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돌아가서 이놈을 죽인다 빠바 하면서 이제 비켜 하고 자기가 운전하는 거지.
아! 다다 다다다. <laughs> 그러면은 이건 팁이다. 여러분들 누군가 꼭 살아야 할 것 같은데 감동 의미로 사랑한다 하지 마시고 개빡칠 만한 거 있잖아요.
나 사실 네 적금 깨서 메이플 로얄 깠어 이런 말을 하세요.
예를 들면 아빠 같은 경우에는 아빠가 정말 아끼던 이번에 새로 뽑은 차 있잖아. 아, 좋은 소식부터 들을래? 나쁜 소식부터 들을래?
나쁜 소식부터 해줘.
아, 좋은 소식부터 들어.
그래.
아, 아빠 차 에어백 잘 터지더라.
뭐야?
언제부터 그랬어?
그게요.
그럼 좀 놔줍시다.
왜냐면 승객들도 모자라니까요.
괜찮아요.
저런 사무장님.
사무장님! 사무장님이 무너지면 모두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요. 잘 생각했어요.
맞아요.
은퇴 비행기였어!
아, 사무장님.
동생 시집 보낼 그만!
그래, 시집 지 돈 모아서 가라.
사무장님은
왜 언니가 희생해야 되는데.
그죠?
씨발새끼.
다른 착륙을 하려고 했는데 관제텔로 의견이 좀 달랐어요.
들은 적 있어요. 결국 비행기는 전소됐지만 승객들 전부 다
기야.
그럼 된 거 아니야?
승무원 둘이 승객들 내보내느라고
승무원이 죽었구나.
불이 나서 사망했어요.
그럼 짐을 챙기려던 승객들.
짐을 왜 챙겨, 씨발. 불났는데, 미친놈들아!
높은 놈이었구나.
아낸가? 아니야, 그 숨은 하나가 자기 아내.
제 아내였어요?
최부기장 와이프.
최부기장의 와이프.
아, 그래서 저렇게 싸가지없게 돼 있구나. 이해한다, 인정한다. 자기 아내 죽인 새끼라면.
근데 어떻게 따져보면 짐 꺼내려던 승객들 때문이지 저 탑건 잘못이 아니잖아.
근데 그 승객들은 특정할 수 없지만 저 탑건은 특정할 수 있잖아.
아, 계열받는다. 특정성의 법칙 때문에 얘가 욕을 다 싸그리 먹는 거야?
그렇지.
아, 저 최부기 온앤온 계열받네. 나 같으면 이해한다.
<laughs>
죽어도 어쩔 수 없잖아, 상황인데.
안 돼! 너 정말 아름답고 요망하고 앙큼한 병철이 같은 와이프가 내가 뭔 그 비행기에서 죽었어. 근데 너 그러면 나, 야 예린아, 네 와이프 병철씨 죽여서 미안하다 했을 때 <laughs> 아니,
아니야, 그렇다. 저 탑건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잘 지냈냐? 이러고 약간 그 죄책감 있는 저 이병헌의 슬픈 눈망울과 그 알 수 없는 감정이 서려있는 눈망울로.
하지만 이병헌은 병철이만큼 앙큼하고 애절하고 애타게 아웅하고 울지 않아.
사람이니까.
그래! 너 용서할 수 있냐고 이병헌을!
물론 용서는
병철이가 죽었는데!
못하겠지만 저렇게 대놓고 싹바가지 없게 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 걔는 자기만의 그 일에 아무튼 책임을 다했다고 봐요. 이런 건 이성적으로 봐야 해요.
그건 맞지만 더 이상 앙큼하고 애절하고 애탄 저 병철이의 울음소리를 못 듣는다고 생각하면 아, 감정은 굉장히 폭풍처럼 휘몰아치지만 머릿속은 굉장히 차분하게 이해가 돼요. 하지만 이 감정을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 치료제 찾았으니까 됐다.
어떻게 찾은 거야?
아이, 뭘 어떻게 찾아.
당신을 위한 사랑으로 내가 다 찾는 거지 뭘. 아, 그런 말 해야지. 아, 진짜.
당신은 이제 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좀만 참아.
사랑해라고 하지 마.
좀 이따 보자라고 하고 그냥 끊어.
사랑해 하지 마. 사랑해 하지 마. 그래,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사랑해라고 말하려고 할 때 끊었다. 오, 진짜, 진짜 flag 세울 뻔했네.
오, 일본에 가고 있어. 아이고!
저기죠.
아, 최부기온에 넌 피한다!
안돼, 부기연애나. 조금만 참아.
빨리 웃으면서 난 괜찮아.
급히 다시 먹어. 급히 다시 먹어서 빨리 헌혈, 셀프 헌혈해.
Honey yourself, yourself.
Love yourself, 씨발.
Blood yourself. 서울까지는 연료가 모자라서 나리타에 도착한답니다. 나리타 공항은 저도 몇 번 가본 공항이기도 하고 또 제가 사랑하는 공항이기도 한데요.
너 지금 부산 2030 그건데 지금 나리타 2030으로 할 거냐 지금?
아니요.
이 배반자!
나리타도 좋지만 역시 부산이 최고죠. 유치를 위하여 다 함께 나가자.
위하여 다 함께 나가자.
2030 부산월드 엑스포.
2030 엑스포.
우! 일본에서 안 받아준다! 아니 근데 그거 안 해? 아 그래, 비상선언 드디어 선포했다. 진작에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처음에 한 명이 죽었을 때부터 비상선언을 했어야지.
우리 다시 얘기해보죠. 무조건 착륙시켜야 한다.
아니 부탁한 태도로 나가면 안 되고 착륙할게요.
그래, 명령으로 해야지.
저희 착륙 좀 할게요.
현무 미사일 발사해버린다!
니네 이러고도 우리나라랑 앞으로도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나라 오타쿠들이 느그 애니 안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래! 아니, 좀 내리게 해줘!
아 일단 대자차 좀 대고.
비상선언 너네 모르냐? 알 거 아니야?
진짜 탑건이 시작됐다. 미사일 쐈다.
아니, 씨발, 저 새끼들은 전투기고 우리는 비행기인데! 야, 니네 안 되겠다. 현무 쏘자.
와 개쩔어. 뭐야?
일본 항공 자위대래. 아니, 비상선언이라 말을 몰라? Emergency 선언이라고, emergency.
근데 만약에 진짜 쐈어. 이 비행기 터졌어. 다 죽었어. 그럼 일본은 전 세계에서 욕먹지 않을까?
존나 욕먹을걸? 백신도 있는데 왜 그러냐고. 백신이 없는 게 아니고 있는데 왜 지랄인 거야 대체? 야, 안 되겠다. 우리나라도 출동시켜. 당장 우리나라 전투기도 출동시켜.
그러니까 우리 이병헌이 활주로 틀고 있어요.
가자.
다시 가는 거야?
그니까 내리려고 했는데 아니, 침입한 게 아니고 비상선언이잖아. 아니, 미친놈들아. 비상선언이라고 누구들끼리 약속한 거잖아. 나라끼리.
그럼 이럴 거면 왜 약속했는데 뒤통수 존나 거하게 때리네.
그니까 현무 발사하자.
그렇다면 항바이러스가 작용할 수도 있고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야, 그거는 지켜봐야지. 야, 임마, 슈뢰딩거 고양이 몰라?
해보기 전에 모르는 거지. 가인이가 화장실에 들어갈 때 이게 5분이 걸릴지 10분이 걸릴지 30분이 걸릴지 모르지만 아무튼 들어갔다 나오면 다 싸고 나오잖아요.
네!
저렇게 치명적인데 만약 진짜 걱정했던 것처럼 착륙시켰는데 치료제도 작용 안 하고
아니 해보기 전에도 그러면 해보기 전에 씨발 그냥 다 죽일 거야?
야, 국민을 버리면 되냐고! 그 씨발 세금 받지 마!
그러니까.
받아 처먹을 거 다 받아 처먹고 버릴 때 버릴 거면 세금 왜 받아 먹는데?
이거 진짜.
그런 비행기를 격추라도 시키자.
그러니까 그럼 비행기 쏴 죽이리?
안 돼! 안 그래도 지금 지구 아파하는데.
아니 그럼 착륙도 못하게 해. 그래서 쏴 죽이자니까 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습니까? 그럼 뭐 어쩌자고. 네가 말해봐 씨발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이거 합니까? 문철아, 내 말 잘 들어. 저기 저 바이러스 보이지?
설마.
내가 지금 나한테 바이러스 투여할 건데 분명히
바이러스 yourself 할 거래. myself.
맞을 테니까 항바이러스 투약해서 나 살아나면 저 사람들 빨리 착륙시키라고 알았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TV 아니.
아, 그거 말고 방법이 없잖아!
아, 송강호 씨 이렇게 아내를 사랑하면 그냥 같이 여행부터 가지 그랬어요. 또 누가 뭐 쌌나?
못 내리게 하겠다 이거야?
오, 우리나라 공군입니다.
환영한대.
오, 코리안데.
안전하게 호위한대.
오, 그래 이게 한국이지. 이게 코리안이지.
지금 서울공항으로 가는 거 맞는 거죠?
뭐 부산이냐 이번엔?
서울공항 아닌가요?
아닌가?
제주도? 부산?
뭐 어디?
울산?
평양?
지금 무슨 일 있는 겁니까?
아니 시민들이 시위 중인데 거기 활주로까지 들어올 수 있어?
아니 알바냐고. 못 오지 절대. 아 진짜 개억울하겠다. 세금 낼 거 다 냈는데.
그니까
뭘 잘못했는데 이 사람들이 하와이 가는 게 잘못이냐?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아무리 큰 일이 있어도 시위하자고 날짜 잡아 모이는데 3일은 걸립니다. 저게 뚝딱 모입시다 해서 모입니까?
안 보이지.
그리고 진짜로 자기들 위험할 것 같으니까 착륙하지 맙시다 하는 애들은 집 밖으로 안 나와요. 집 안에서 키보드나 두들기지.
그니까 오히려 그거 존나 하고 있을걸? 이미 그거 스팸하고 그거 존나 사놓은 다음에 쟁여놓고 집안에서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유정아,
아, 나 이 억이연 너무 싫어. 억지 연출. 엑시트에서도 그 갑자기 대도서관님이랑 나와가지고 인방 그 어거지로 끼워 넣은 그 연출 진짜 개 싫었어.
나는 판도라. 판도라의 어거지를. 나 근데 죽기 싫어. 하지만 가족을 위해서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근데 죽기 싫어. 내가 왜 해야 되는데. 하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판도라 안 봤지?
아!
나중에 한번 꼭 봐봐. 이거랑 똑같은 연출 나와.
우리 강호강호 징 살려줘.
아마 나중에 삐삐 소리 나면서 살아날 것 같은데. 어?
어?
효과가 됩니다!
어? 하면서 제가
뛰어 죽었는데?
아니다, 뛴다. 심장이 뛴다. 다시 한번 뛴다. 다시금 뛴다.
빨리 오라 그래.
이게 반나절 만에 근데 확인이 돼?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착륙하겠습니다.
연료 개 많네 진짜.
연료 없다는 말을 하지를 말던가 마지막에 한 번 하던가 나리타에서 도망칠 때 한 번 말하던가.
그니까. 아니면 그건가? 나도 차에 연료가 여기만 돼도 어? 연료 없는 거 아이가? 근데 실제로 존나 많이 달릴 수 있거든? 근데 나는 여기만 돼도 아 빨리 충전해야 돼! 하고 충전하는 스타일이란 말이야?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거는 얘 전문이지. 그때도 얘가 엔진 불났는데 잘 착륙했잖아.
탑건 간다.
그니까
전원이 꺼졌어.
이제 다 좆된 거임.
비행기 전원이 꺼졌는데 날 수는 있는 거야?
양력으로 아까. 그 왜 우리가 그 옛날에 패러글라이딩 고무 비행기 던지면 그게 이게 패러가 다 돌라도 이게 그 이렇게 사슥 하고 내려오잖아.
아, 바람을 타고
그러다가 나 어떤 6학년이 내 거 발로 차가지고 부사졌는데 씨발.
어디 건물에만 안 박으면 그래도 다행인 거 아닙니까? 유턴합시다.
한 바퀴 삥 돌고 내려가자.
엔진 열심히 회전하면서 속도를 줄이고 있는 속도가 더 줄어듭니다.
오, 진짜네.
이제 세워야 합니다.
추락 안 해. 하겠냐?
겠냐, 주인공인데.
이병헌이 어? 짬밥이 있는데 이 자식들아.
진짜.
그때도 엔진 불났는데 잘 착륙했다며.
그래, 간이도 맨날 집 올 때 가끔 쌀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하면서 맨날 변기에 잘 앉아서 싸요.
그래! 그게 바로 장인 정신이라는 거야!
장의 정신.
<laughs> 됐네.
바퀴가 다 파사졌어요. 이건 누가 물어내야 하죠?
이건 뭐, 저 보험사에서, 아, 저기 항공사에서 알아서 보험 처리하겠죠. 저거까지 저 개인이 물어야 한다면!
사실은 테러리스트의 이제 재산을 압류하여
그치. 걔 서울에 집 있는 것 같던데, 그거부터 일단 다 압류하자.
돈이 일단 많았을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바로 하와이 오는 당일 비행기표를 샀겠죠.
그니까. 싹 다 몰수하자, 얘들아.
어쩌노, 우리 강호장 아픈갑다. 병원증.
얘가 이제 그 강호징한테 인사하러 찾아오는 거 아니야? 어떡해.
아유, 약을 너무 많이 넣었네.
그니까 씨발. 야, 얼굴이 흑빛인데?
정상적인 삶이 안 될 것 같은데? 호수도 엄청 두꺼운데?
그니까 처음에 투여할 때 그걸 잘못했다는 그게 맞네.
그러니까
아니 좀 제대로 보고 좀 해, 씨발! 송강호 어떡해.
이대로 끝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근데 난 재밌는데? 영화? 공짜로 봐서 그런가?
15,000원 내고 영화관에서 봤다면 난 일단은 그 얼빡
아, 거기서 좀 기분 나쁘긴 했어.
거기서 일단 기분이 조금 상했을 것 같고요.
근데 우린 공짜니까 괜찮지 않아? 이거 내 사촌 동생이 2번 이상 봤다는데 걘 초딩이거든요. 그럴 만한 것 같아.
근데 나쁘진 않은데 생각한 것보다 어이없는 게 일단은 비상선언을 하면 모든 게 완료될 것처럼 말해서 진짜 참다 참다 못해. 저희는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비상선언을 선포합니다 했는데 그건 모르겠고 착륙하지 마세요라고 나오니까 존나 어이없어요.
그니까 약간 그거지.
나쁘진 않았다.
나는 뭐지 왜 이렇게 내가 관대하지? 공짜라서 그런가 봐. 나 굉장히 재밌었고 킬링타임용으로 보기에는 난 추천드려.
근데 15,000원 주고 영화관에서 본다 하면은 조금 말릴 수 있습니다.
재밌어. 보고 싶진 않아. 응.
예, 다음 영화는 이제 로또가 북한으로 날아가는 거 그거 되게 재밌대. 거기서 봐요. <laughs> 안녕.
네. 안녕. 나 똥 좀 쌀게.
안 됩니다. 비상선언 살포 저부터 싸겠습니다.
나 비상선언. 나 똥 마려워 여보.